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십 차, 십 주차 이 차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호스피스 팀에 대한 이야기와 어, 이제 결국은 이제 호스피스를 통해서 결국은 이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럼 죽음에 대한, 어, 부분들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호스피스 케어의 주된 보호자로서 가족이 있을 수 있고요. 아, 또 이제 호스피스 간호 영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과 간호 영역에서 호스피스 케어의 가장 중요한 담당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전문가와 성직자, 자원봉사자들도 참여하고요. 호스피스 케어는 일종의 팀워크를 이루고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어, 사회복지사의 역할도, 어, 중요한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팀원들의 역할들을 하나씩 좀 살펴보면 먼저 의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병력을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진료의 감독이나 또 약물 투여와 검사의 지시, 또 의학적 개입 수준을 결정하는 게 의사의 역할입니다. 또 그 중에서도 호스피스를 전문으로 하는 의사 선생님들이 계셔서 특히 통증 중심의 통제에 관한 노하우를 좀 제공한다든지, 호스피스 팀과 의사와 협력해서 적절한 의학적 개입을 결정한다든지, 또 필요하면 환자 가정방문이나 케어 플랜, 지시사항, 환자 가족에 대한 상담까지 호스피스 의사가 역할을 담당할 수가 있겠습니다.